안녕하세요. 현장 인터뷰 이 사람의 정설화입니다. 청년은 사회 각 분야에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세대입니다. 소멸 위기에 직면한 농촌에서도 청년의 중요성은 강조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꼭 같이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죠. 바로 청년 농부인데요. 농업인구 고령화가 가속화되는 이 시점에 가장 반가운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년농부 남창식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왜 이렇게 제가 훈훈하죠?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동곡동에서 미나리를 키우고 있는 귀농 2년차 청년농부 남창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laughs> 아니, 대표님을 오늘 만나니까 제가 막 괜히 힘이 나는 것 같은데 보기만 해도 혹시 어렸을 때 뭐 운동하셨나요?
네. 네네. 저는 사회체육을 계속 해왔었고요.
아.
또 대학도 전공도 사회체육학과를 졸업해서 뭐 운동을 많이 하긴 했지만 지금은 일이 운동이라 생각하고 운동은 따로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어쩐지 남다르시더라고요, 포스가.
네. <laughs> 네, 아무래도
그리고 그게 아니면 이게 다 미나리의 힘인가 하고 제가 미나리를 오늘부터 먹을 뻔했잖아요. 네.
<laughs>
<laughs> 귀농을 지금 하셨다고, 그리고 귀농 2년 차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보통 귀농을 한다는 게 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그중에서 젊은 분들은 사실 많지는 않잖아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건지 저는 그게 궁금하거든요.
어, 처음에는 저도 이제 농업을 이제 아버지께서 오랫동안 하셨지만 저는 이제 농사를 짓는 부모님을 둔 이제 자녀들은 다 아마 똑같은 생각이겠지만 농사를 절대 짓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어, 네네.
근데 이제 갑자기 아버지께서 다치시면서 이제 농사를 짓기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이런 거를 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직장도 휴직해놓고 들어와서 이걸 이제 정리를 하면서 돕다 보니까 이렇게 계약 기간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이끌고 가다 보니 생각보다 재밌고
음. 네. 네. 아. 네.
제가 어렸을 때 정말 노동으로만 했던 그런 농사가 아니고 요즘에는 워낙 기계화가 잘 돼 있고 이런 게 잘 돼 있다 보니까 나름 또 재미도 있고 이걸 해보고 싶다라는 또 욕심이 또 생겨서 정리하러 들어왔다가 아, 이게 조금 더 열심히 해보면 내 미래에 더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귀농을 결심하고 들어온 지가 2년 됐습니다.
네. 네네네. 오. 아, 그럼 처음에는 정리를 하시려고 들어오셨다는 거죠?
네네. 네네네.
아니, 정리하러 오셨다가 계약 기간 맞춰야 되니까 하다가 이끌고 가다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괜찮은데 이런 느낌이었죠, 지금.
아, 네. 네네. 어렸을, 그런 것 같아요.
또 해보니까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약간 조금 소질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예.
그쵸. 이게 어렸을 때부터 조기 교육은 또 남다르다고요.
예.
그쵸.
맞습니다.
근데 하다 보면 저는 그래도 원래 하시던 업이 아니니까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뭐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처음에?
누구나 다 주어지면 상황에 닥치면 다 헤쳐나가겠지만 저는 회사를 오랫동안 다니다 보니까 이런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5시, 뭐 5시 반에 기상해서 해가 뜨기 전에 먼저 제가 움직여야 된다는 게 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와. 아.
이게 처음에는 5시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고 뭐 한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괜찮겠지.
네.
2년 차가 된 지금까지도 사실 좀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예.
이게 회사원은 업무 종료하면 끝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그게 좀, 네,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저녁이 없는 이제 삶이 돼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9시면 자요.
<laughs>
예, 30대 초중반에 9시에 잔다고 하면 다들 또 의아해하죠.
네.
근데 그렇게 생활 패턴이 많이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좀 그런 게 조금 처음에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건강해진 거 아닌가요?
네.
럭키비키잖아.
그렇긴 하죠.
<laughs> 네.
예, 조금 더 성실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에는 또 좋아요. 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예, 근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다고 하더라고요.
들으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요. 어렸을 때는 노동으로만 하던 게 커서 해보니까 뭐 이렇게 다 지금은 기계화되고 이래서 쉬워졌다. 근데 그것도 있지만 이게 커서 보니 좀 머리가 트이는 그게 있잖아요.
네네. 네네.
저는 그런 부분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전 생활과는 다르게 이걸 해보니까 좀 얻었던 경험이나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좋더라 이런 게 있나요?
전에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뭐 중학교 때, 뭐 초등학교 때 아버지 일 도와드리러 올 때는 그때는 이거를 해야지만 이 다음 과정이 있기 때문에 네가 이걸 해야 돼 라고 이렇게 상냥하게 이렇게 다정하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이런 농업하시는 아버지는 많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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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야, 해.
<laughs> 그런 줄 알았어요.
해.
네.
너네 만평 이렇게 허벌판에 너 이거 해 이러고 가면 그게 어렸던 저한테는 엄청 큰 부담이었고 스트레스였고, 그래서 농업에 대한 약간 부정적인 시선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해. <laughs>
근데 이제 지금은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 이거를 해야 뭐 다음에 어떤 과정이 이렇게 열어지는지, 예쁘게 했을 때 뭐 예쁘게 마무리를 못 했을 때 방향이 완전 달라진다는 걸 이제 제가 알기 때문에 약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지금 당장의 이 일이 아니고 다음 과정에 대한 계산을 미리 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마냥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농촌에서 뭐 소처럼 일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계산하고 이렇게 경영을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좀 능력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그런 걸 또 계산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또 재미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네네. 농업은 유독 그런 것 같아요. 내일의 일이 나를 기다려주지 않으니까.
<laughs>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해야 될 아까 오늘의 과업을 오늘 꼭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지금 저는 되게 기뻤던 게 미나리라는 작물을 재배하고 계셔서 저는 되게 기뻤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다른 것도 아니고 미나리라니? 이거 찐이잖아. 막 이런 생각이었어요.
음,
근데 사실 미나리가 여기저기 요리에 굉장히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죠.
오리탕, 무침. 저는 그중에서도 삼겹살 미나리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네.
네네.
근데 제가 그래서 맛은 잘 알거든요. 근데 어떻게 키우는지는 저는 잘 몰라요.
네.
미나리를 키울 때 좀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네네.
지금 보니까 물에서 얘가 자라네요.
네, 미나리는 이제 되게 예민한 식물이에요. 뭐 어디나 다 그렇겠지만 미나리는 가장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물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물의 양을 정말 잘 맞춰줘야 돼요. 지금 뭐 보는 것처럼 잘 안 보이시겠지만 물이 다 차 있어요.
네. 네네. 네.
물이 어느 정도 이 미나리가 키가 좀 컸을 때 그거에 이제 맞춰서 물도 같이 올려줘야 되고, 물이 또 너무 많으면 잎이 또 다 이렇게 시들어요.
네네네.
물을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그렇게 되면 이파리가 상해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고, 물이 또 너무 없으면 이게 땅이 박하면 줄기의 상품성이 떨어져요.
네.
줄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거를 저도 이제 완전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이제 어느 정도 배워가면서 맞춰가고 있는데, 물이 기본이지만 물이 가장 중요한, 그래서 물의 관리를 가장 잘해줘야 되는 작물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미나리를 키우시면서 물이 굉장히 예민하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기계화되고 이러면 저는 좋을 것 같거든요. 좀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있나요? 이 농업 환경에?
그거는 아무래도 지금 요즘의 트렌드는 스마트팜이 되게 대중화돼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 저희도 그거에 따라가야 되지 않나.
네, 네, 네.
우리가 방울토마토나 뭐 딸기나 이런 작물들은 사실 지금 스마트팜이 되게 잘 개발이 돼서 보급화도 엄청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물의 높이를 잘 측정해 줘야 되고, 이렇게 뭐 잎의 상태가 어떤지, 뭐 줄기의 상태가 어떤지, 뭐 상품의 디테일함을 따지려면 농장주가 직접 가긴 해야 되겠지만, 이런 하우스 문 열고 내리고 온도 조절해주고 물 높이 이렇게 해주고 하는 이런 스마트팜 설비가 머지않아 우리도 준비가 좀 돼야 되지 않나.
네. 네, 네, 네. 네.
그런 환경들은 좀 개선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게 여기에 지원이 안 되나요? 미나리에는?
미나리에는 일단 그런 기술이 없죠. 물 높이를 맞출 수 있는.
아, 진짜요?
논에, 그렇죠. 처음에 이제 저도 이제 생각은 해봤는데 다른 이런 스마트팜이 어떻게 돼 있나 이렇게 공부해 보면 이렇게 논을 규격화해서 그 논의 높이까지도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센싱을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지금은 어렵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아, 이건 어렵겠구나. 그래서 나중에 기술이 개발이 되고 조금 더 좋아지면 그런 게 좀 더 이렇게 보급화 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농업을 이제 키우고 생산하는 과정도 사실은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일반 소비자들한테는 사실 유통이나 판매가 더 가까우니까 그런 부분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관리를 좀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일단 미나리를 이렇게 뭐 생산해서 판매하는 과정까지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당장 여기 있는 미나리를 이렇게 인력으로 이렇게 수확해서 1차적으로 논에서 뭐 세척을 한번 하기도 하고 또 세척장으로 이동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세척 작업을 하면서 이물질을 최대한 제거해서 그렇게 지금 유통이 되고 있고요. 뭐 제가 지금 뭐 유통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 방법으로는 대부분의 이런 농가들이 공판장으로, 뭐 가락시장으로 이렇게 출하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또 제가 몸담아왔던 회사도 물류 유통 회사다 보니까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또 저는 이런 대형 농산물 유통회사를 통해서 이런 뭐 대형마트에도 지금은 입점을 해 있고요.
네, 네. 와.
실제로 판매가 되고 있고, 오픈마켓을 활용해서 우리가 뭐 흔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이런 오픈마켓에서 소비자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판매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판로를 또 개척하기 위해서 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약간 전문가가 등장한 느낌인데. <laughs> 아버님은 훨씬 더 좋으시겠는데요?
<laughs> 네.
네.
처음에는 제가 이제 아버지 내가 온라인 판매를 좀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초기에 투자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니까 이제 아버지는 아무래도 시골 분들은 다 똑같은 생각이실 거예요.
네네. 네.
그런 잡기는 하지 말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죠.
<gasps>
그런 잡기술 하지 말고 너 빨리 미나리 키우는 거나 배워라.
그게 최고인데. <laughs>
처음에는 아버지도 이제 그렇게만 말씀하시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물어보시죠.
네.
오늘 인터넷 몇 개냐? 이렇게 이제 비중이 꽤 커지다 보니까 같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는 이런, 지금은 조금 분위기가 좋아졌지만 처음에는 아버지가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laughs>
그런 거 하지 마라. 미나리나 잘 키워라. 그래서 지금은 더 좋은 이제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좋은 역할을 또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신구가 이렇게 좀 세대 교체가 되려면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죠.
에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또 아버지랑 하시면은 네, 제가 짐작이 조금 갑니다.
그런 게. <laughs>
<laughs> 근데 새로운 그래도 마케팅 아까 온라인으로 판매해보고 싶어요라고 아버지한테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얘기하신 것처럼 마케팅 뭐 새로운 마케팅 활로나 아니면 새로운 작물에 혹시 눈을 돌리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으신지도 궁금해요.
네네. 네네네네. 새로운 마케팅이라기보다 여러 가지 판로들이 있지만 제가 지금 온라인은 이미 많이 이렇게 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우리가 뭐 인근 지역에 보면 광주 인근에 뭐 화순이라든지 뭐 나주라든지 이런 데는 정말 대형 로컬 푸드들이 이렇게 되게 잘 돼 있잖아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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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우리 미나리를 주로 하는 저는 이제 그런 로컬 푸드처럼 이렇게 거대하게 할 수는 없지만 이 인근에 이렇게 직판장 형식으로 미나리를 직접 판매하는 직판장을 만들고 그 주변에 이제 뭐 다른 지역의 이런 아이템이지만 우리 미나리라는 식재료를 활용해서 우리 동곡에 또 유명한 뭐 애호박이라든지 흑토마토나 이런 거를 좀 이용해서 관련된 음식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탕이라든지 뭐 이런 뭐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삼겹살이라든지 이런 음식점들을 같이 이렇게 함으로써 좀 이렇게 지역 명소처럼 관광지로 좀 해보면 정말 좋겠다.
어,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좀 이런 목표가 좀 있습니다.
나중에 10년 후에 여기에 미나리 거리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정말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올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요, 여기에.
네, 네, 딱 <laughs> 접근성도 동곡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오리탕 삼겹살 뭐. <laughs> 네.
그래서 지역 위치적으로도 상당히 유리한 것 같아서 이제 멀리 봤을 때는 그 정도 목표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저는요, 아까 여기 물 있을 때부터 아, 나도 좀 이거를 수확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네. 네네.
저도 어떻게 한번 살짝 이렇게 해볼 수 있을까요? 살짝?
아, 네네. 저희가 준비는 다 해놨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게요.
아, 네. 네, 그러면 네, 한번 가실까요?
네네. 네네. 제가 미나리 수확하는 거, 그냥, 좀 약식으로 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네. 네.
이게 그 낫으로 이쪽으로 한번 앉으세요.
네네네네.
이쪽으로 앉으면 미나리를 이렇게 펴서 뿌리 쪽을 가깝게 이렇게 낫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네. 오.
뿌리 쪽을.
네네네. 어, 네.
밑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지금은 조금 어린데 이렇게 밑에 쪽을 딱 잘라서 이렇게 한 움큼만 딱 질 수 있게 한번 해보시면 이게 제가 세척하는 것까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어, 네. 네. 네.
한번.
보기에는 쉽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보기에는 쉬운데, 네네.
예, 살짝 이렇게 펴놓고 밑에 쪽 잡고 손 조심하고, 예.
한번 살짝 펴서 잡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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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예, 천천히, 예. 아, 오.
이렇게.
<laughs> 잘하신 거예요.
재능 있나 봐요.
<laughs> 이쪽으로 한번 세척을 할 때 이렇게 저희가 베어가지고 오면 이제 원래 이제 세척장에 가서 이제 하는데, 우리가 이제 약식으로 하면 옛날에는 이렇게 다 다라에다 물 받아놓고 이렇게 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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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씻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사이사이 이물질도 좀 빼주고,
와우.
이렇게 세척 이렇게 다라에다 넣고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사이사이 이물질 다 빼줘야 돼요.
네. 네네.
다 빼주고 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딱 해서 줄기를 딱 끝내고 이제 이파리도 한 번씩 쭉 봐줘야 돼요.
네. 아.
이파리 이물질이 있는지 역시나 노란 전잎 같은 게 있는지 한 번씩 다 체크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보고, 그래서 있으면 다 빼줘야 돼요.
어. 어.
이렇게는 이런 것들 다 빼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가지런히 해가지고 저희가 포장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 아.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여기 밑에도 한번 보고, 보고, 이런 거 있으면 빼란 얘기죠.
네, 사이사이, 네, 아, 이런 것도 빼고, 네, 네, 보고, <laughs> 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머리도 좀 보고, 이렇게. 네. 머리 이렇게 하고, 여기도 머리도 깨끗한가 보고, 그 다음에 촥!
네, 네. 이렇게만 하면 딱 이대로 상품에 저희가 출하하는 거예요.
아.
네, 이렇게 수확해서 이렇게 세척해서 딱 포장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저희가 식당에서 드시고 가정에서 드시는 미나리가 이렇게 생산이 됩니다.
네. 네, 마트에서 많이 보던 모습이에요.
맞아요.
네.
<laughs>
<laughs> 대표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를 좀 도우시긴 했지만 지금 2년 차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안목을, 높은 안목을 가지신 것 같거든요. 네.
그런가요? 네.
예, 청년 농부들이 귀농을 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가장 고려해야 될 점이 있다면 뭘까요?
네네. 가장 고려해야 될 점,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일단 뭐 작물을 키워야 되니까 농작물은 그런 것 같아요. 농작물은 병들어서 죽으면 아무래도 병해충이 많다 보니까 6개월, 1년 동안 공들여서 지어놓은 농사가 3일?
<gasps>
한 4, 2일이면 1년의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가 있어요.
코인, 아니, <laughs> 코인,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농산물을 뭐 생육하는 과정이나 이런 판로를 만드는 것들은 우리 뭐 지도서나 우리 뭐 지원센터나 이런 데서 충분히 교육은 해주지만 병해충에 대한 대응이나 이런 자연재해가 왔을 때 얘가 거의 다 죽어가는데 어떻게 다시 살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는 아직 교육이 잘 안 되고 있어요.
네. <gasps> 네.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귀농을 할 때 가장 고려해야 될 거는 내가 선택한 이 작물에 대한 100% 이해가 없으면 공부를 좀 더 해서 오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병해충이 왔을 때의 대응, 이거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크게 좌절하거든요.
네, 너무 무너질 것 같아요, 지금.
아, 예, 되게 힘들었어요, 그때 저도.
지금 하고 계신 일이 굉장히 많지만 저희 중간에 나왔던 미나리 거리부터 앞으로 하고 싶으신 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네.
혹시 계획이 있으시다면. 네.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는 있지만 제 최종적인 목표는 우리가 지금 K 열풍으로 이런 우리 한국의 음식들이 많이 이렇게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받고 있는 이 시점에 아직까지 하지 못했던 미나리의 수출을 우리 한국과 비슷한 식문화가 있는 뭐 일본이나 동남아 쪽에 수출을 해보고 싶다라는 최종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은 첫 단계, 두 번째 단계, 아까 말했던 우리 미나리 거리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의 과업을 다 이제 완성한 후에 최종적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미나리라는 정말 건강한 식재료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또 이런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고 싶고요. 예. 우리 또 귀농을 꿈꾸고 있는 우리 예비 귀농인들에게 또 말씀을 한 말씀 드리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농촌의 분위기는 뭐 소처럼 일만 해야 되고 뿌린 거에 비해서 거두는 게 적고, 그다음에 농촌의 폐쇄적인 문화가 우리 젊은 사람들을 적응하기 힘들게 하고, 이런 시대는 몇 년 전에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요즘의 문화는 다 같이 더불어서 잘 살자라는 그런 문화들이 많이 생겨났고 충분히 접근하기에도 어렵지 않으니까 농업이라는 것을 또 이런 농부라는 것을 그냥 편안하게 하나의 직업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귀농을 하실 때 이런 뭐 지원센터나 뭐 임대사업소나 이런 채널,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농사를 혹시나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하나의 또 직업처럼 생각해 주시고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우리 국내산 농산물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인터뷰 이 사람에서는요, 남창식 대표님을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미나리 농장에 와서 그런지 저는 계속 영화 미나리가 오버랩 되더라고요. 영화에서 미나리가 상징하는 것은 희망이라고 하는데요. 청년 농부도 농업에서 희망이지 않을까요? 오늘 현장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